안녕하세요. 자, 코로나 대비 트레이닝 이제 시작할 건데요. 자, 오늘 배울 거는 belly bomb이라고 이제 복근 운동, 서서 복근 운동 할 수 있게끔 하는 거고요. 자, 두 번째는 이제 bird breast, 일명 뭐 leg kickback인데 뒤쪽으로 이제 쳐가지고 슬와근하고 엉덩이 근육을 발달시킬 수 있는 그런 운동이에요. 또 세 번째는 이제 스쿼트, 우리가 대중적으로 제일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전신 운동이고요. 거기다가 이제 one arm shoulder press라는 동작을 할 거예요. 한쪽 중심으로 이동을 해가지고 한쪽 손을 뻗어주는 그런 동작을 이제 수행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할 건데요. 처음에는 belly bomb이라는 동작은 깍지를 살짝 껴가지고 한쪽 다리를 올리면서 배를 수축시키는 거예요. 여기서 잘못된 거는 다리를 너무 높이 올려가지고 이제 고관절에 이제 굽히는 동작보다는 몸을 살짝 숙여가지고 서 있는 상태에서 윗몸 일으키기를 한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배의 수축감을 느낄 수 있게. 자, 30회 한번 반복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네.
네, 준비 시작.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지금 우리 보라 선생님은 중심 이동도 상당히 좋고요. 배가 이제 많이 없잖아요. 네, 그리고 내가 내리는 각도가 너무너무 이제 자연스러우세요. 근데 잘못했다가 허리를 많이 이렇게 굽혀드리면 허리에 무리를 주게 되니까 그거를 조금 유의해서 운동을 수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몇 개 했죠?
5개만 할게요.
하나, 다시 둘, 다시 셋, 넷, 다섯. 됐습니다. 굉장히 잘하죠. 이거는 한 30회 정도 반복을 하시게 되면 숨이 약간 차오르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숨을 살짝 후, 이런 식으로 이제 숨을 가다듬고요. 다음 동작은 leg kickback인데요. 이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 굽혀주는 게 좋아요. 대부분 여성분들은 이렇게 펴서 이제 시작하시는데 이렇게 되면 허리에 무리를 주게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복근에 살짝 힘이 들어간 상태에서요. 자, 그대로 내가 접었다가 뒤쪽으로 뻗어 올리시면 돼요. 여기서 이렇게 돌린다거나 아니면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시면은 또 허리에 무리를 주거나 그런 식으로 그런 실수를 하는데 다시 하면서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처음 동작에서 자, 잠시만요. 자, 다리를 조금 더 앞으로 보셨어요? 네, 자, 됐어요. 자, 이 상태에서 하면은 이게 노멀하게 돼요. 자, 무릎을 살짝 들어주시고 다시 뒤쪽으로 쭉 하시는데 하시면은 훨씬 더 엉덩이를 자극할 수가 있어요. 갔다가 다시 둘, 다시 셋, 다시 넷, 다시 다섯, 다시 스탑. 여섯. 여기서 더 많이 올리면 허리에 무리를 주니까 이 상태까지만 올리시면 됩니다. 다시 내렸다가 여섯, 일곱, 자연스럽게 갔다가 여덟, 아홉, 다시 열, 다시 하나, 둘, 반대쪽도 지금 자극이 들어가고 있는 상태예요. 넷, 다섯. 자, 됐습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일어나 주시겠어요? 엉덩이에 좀 자극이 오나요? 네, 자, 예, 좋아요. <laughs> 네, 좋다고 하시네요. 자, 다음으로는 이제 스쿼트, one arm shoulder press인데요. 스쿼트는 뒤꿈치가 들리면 안 돼요. 그렇다고 앞꿈치가 들려도 안 되고. 자, 이것도 한번 제가 먼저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스쿼트는 자, 그대로 이렇게 앉았다가 그대로 일어나면서 엉덩이를 쭉 밀어주시면 스쿼트가 돼요. 거기다가 one arm 이 팔로 해서 그대로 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하나, 한쪽, 다시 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하나, 다시 둘. 다섯 개만 해보겠습니다. 하나, 다시 둘, 한쪽. 중심이 항상 발바닥 전체로 잡는 게 좋습니다. 다시, 자, 스탑. 자, 우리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옆 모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해볼게요. 자, 준비 시작. 자, 하나, 그렇죠? 아톰처럼 날아간다는 느낌으로 둘, 셋. 우리 보라 선생님 힘들게 지금은 20개 하겠습니다. 넷, 자, 한숨도 쉬고, 네, 다섯, 다시 여섯, 자, 일곱, 여덟, 아홉, 앉았다가 열, 다시 하나, 안고, 둘, 안고 중심 잡고, 셋, 발바닥 전체로 쭉 잡아서 넷, 다시 다섯, 여섯, 일곱, 자, 골반 밀고, 여덟, 여섯, 여덟, 아홉, 마지막 열 했어요. 아, 힘드시죠? 네, 마스크 쓰고 하니까 더 힘드네요. 벨리반 첫 번째 동작은 30회, 그리고 leg kickback은 양쪽으로 15회씩 30회 하시고요. 그리고 마지막 동작 스쿼트 one arm shoulder press는 양쪽으로 15회씩 30회씩 해서 3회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좋아요 꾹꾹, 구독 꾹꾹. 다음에 뵙겠습니다.